순빈 봉씨입니다. 아버지 봉련은 2조 참판을 지냈던 분이고 집안은 하음 봉씨입니다. 먼저 쫓겨난 세종대왕의 첫째 며느리 휘빈김씨가 명망 있는 안동김씨 출신인 것에 비하면 집안의 위세는 그렇게 뛰어나지 않았거든요. 근데 둘째 며느리로 뽑힌 이유가 있습니다. 세종대왕께서 외모가 수려한 며느리를 원하셨거든요. 조선판 외모지상주의인데 왜 이렇게 외모에 집착하셨냐면 첫째 며느리 때문에 골치가 아프셔서 그런 거예요. 첫째 며느리 휘빈김씨는 문종의 사랑을 못 받아서 남의 신발 불태우려 했고 뱀 정액을 뽑아다가 몸에 두르는 등 이상한 일을 해서 쫓겨났단 말이죠. 세종대왕은 첫째 며느리가 사랑을 못 받은 이유를 외모에서 찾으신 듯합니다. 못생긴 건 아닌데 그렇다고 뛰어난 외모도 아니었던 거죠. 게다가 수려한 외모를 지닌 효동과 덕금은 문종과 알콩달콩 잘 지냈으니 세종대왕은 외모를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열린 슈퍼스타 며느리입니다. 전국이 세종대왕 며느리 찾기로 떠들썩했죠. 한가닥 한다는 미모를 가진 교수들이 전국에서 몰려들었습니다. 예선과 본선을 거쳐 선발된 절세 미인들은 그렇게 창덕궁으로 모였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미인들 가운데에서도 유독 빛나는 여인이 있었죠. 피부는 백두산의 눈처럼 하얗고 머리는 비단결같이 찰랑거리며 부끄러운 듯 살짝 여문 미소는 궁에 있는 모든 이들의 감탄을 자아내게 했죠. 오늘의 주인공 순빈봉씨입니다. 화려한 혼례를 치렀고 문종도 흡족해 했습니다. 일단 남자는 여자가 이쁘면 간이고 쓸개고 다 빼주거든요. 한동안은 효동과 덕금도 멀리하고 순빈봉씨만 찾던 문종입니다. 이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나면 좋았겠지만 역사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어느 날 문종이 세종을 아련합니다. 그리고 순빈봉씨 이야기를 꺼냈죠. 아바마마, 순빈봉씨가 너무 사납습니다. 제가 효동이에게 눈길을 조금이라도 주면 혼잣말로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을 해대고 눈빛은 사나워지기 일쑤입니다. 성질이 나면 화가 풀릴 때까지 물건들을 세게 내려치고 던지기도 합니다. 그 사나움이 마치 한나라의 여후 같으니 같이 있기가 너무도 거북스럽습니다. 문종은 아내 순빈봉씨를 한나라의 여후 같다고 했죠. 여후는 한나라를 세운 유방의 아내입니다. 여후의 악행은 수없이 많지만 간단히 이야기하자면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을 젓갈로 담가버리는 분이었죠. 이런 사람과 순빈봉씨를 비교하면서 이야기했으니 그 폐악질이 얼마나 심했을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순빈봉씨는 무슨 폐악질을 부렸던 걸까요? 먼저 순빈봉씨는 문종과 꽤 오랜 시간 붙어있었지만 후사가 없었어요. 세종대왕은 이를 염려하여 세자의 후궁들을 더 들였는데 그 중에 승휘 건씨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얼마 되지 않아 임신을 하게 됐죠. 바로 단종의 누나 경혜공주입니다. 여하튼 순빈봉씨는 승휘 건씨를 엄청나게 질투했습니다. 그래서 주변 궁녀들을 붙잡고 매일매일 술을 퍼마시며 신세한탄을 했던 거죠. 저것이 아들을 낳으면 나는 죽임을 당할 게야 하면서 소리를 고래고래 질렀죠. 소리만 치면 다행이지만 주변 물건들을 죄다 던져버리고 발로 차며 고성방가를 시전하거든요. 옆에 있던 시녀의 머리채를 잡아서 화를 풀고 매일매일 우는 개진상짓을 펼쳐대니 그동안 이런 모습을 지켜보던 문종이 보다 못해 세종대왕을 찾아간 것이죠. 세종대왕은 이야기를 듣고 골치가 아팠지만 순빈봉씨를 혼내는 선에서 그쳤고 문종에게는 순빈에게 좀 더 관심을 두고 보살피라고 하셨습니다. 첫째 며느리를 내쳤으니 둘째는 지키고 싶으셨을 거예요. 세종대왕의 명으로 문종은 한동안 순빈을 보살피고 매일 동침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순빈봉씨도 임신 소식을 알렸죠. 궁궐의 모든 이들이 기뻐했습니다. 순빈의 시녀들은 더 기뻤죠. 더 이상 머리채 안 잡혀도 되니까요. 근데 한 달 뒤에 유산해버렸다고 하죠. 순빈봉씨는 이불 속에 크고 단단한 것이 나왔다고 했는데 가서 확인해보니 아무것도 없었다고 합니다. 모든 게 구라였던 거죠. 상상 임신에 정신병까지 겹쳐 현실을 분간하지 못했던 겁니다. 문종은 이제 질려버려서 순빈봉씨를 거들떠보지도 않았고요. 순빈봉씨의 폐악질은 나날이 늘어가서 시녀들을 줄 세워 노래를 부르게 하고 못 부르면 죽기 직전까지 패버렸습니다. 세종대왕이 성품을 기르라고 하사하신 열녀전이 있었거든요. 이걸 바닥에 내팽개 쳐버리며 이딴 게 무슨 소용이냐, 사랑해주는 사람이 없는데 하면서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고 또 술을 퍼마셨습니다. 야심한 시각 순빈봉씨의 처소로 시녀 한 명이 주위를 살피며 들어갑니다. 궁녀 소쌍이었죠. 그리고 처소에서 이상한 신음소리가 들렸죠. 그 소리는 해가 뜨기 전까지 계속됐습니다. 시녀는 매일 밤 순빈봉씨의 처소로 들어갔고 매일매일 그 신음은 격해졌습니다. 하지만 궁에서는 절대 비밀이 있을 수 없죠. 듣는 귀가 너무 많습니다. 밤마다 순빈봉씨의 처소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이야기는 삽시간에 퍼져나갔고 세종대왕님의 귀에도 들어가게 됩니다. 개망나니 며느리 순빈봉씨는 그렇게 폐서인되어 궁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승휘건씨를 세자빈으로 책봉했죠. 두 명의 며느리를 폐선시킨 세종대왕의 심정은 참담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참담함의 끝은 결국 계유정난이 발생돼 승휘건씨의 아들 단종이 죽으면서 마무리되죠. 순빈봉씨는 지금 시대에 태어났다면 그 외모로 꽃을 피울 수는 있었겠지만 역시 성질이 더러워서 얼마 못 갔을 것 같긴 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역사전기였습니다.